N포 세대. 다시 말하면 포기하는 객수가 점점 늘어가는 세대. 한국의 신조어잖아요. 자, 보세요. 그러니까 너무 삶이 어렵고 하다 보니까 우리 젊은이들 세계 가운데서 이런 말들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제일 먼저 나온 게 3포 세대죠. 3포 세대 뭐뭐죠? 첫 번째, 연애 포기. 저 하트가 있잖아요. 연애 포기. 그 다음에 결혼 포기, 출산 포기. 이게 3포 세대래요. 미래가 없는 거죠. 5포 세대가 또 있어요. 5포 세대는 뭐예요? 이 세 가지 후에 집을 포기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관계를 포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혼밥, 혼술? 하여튼 혼자 하는 일들에 익숙해진 거예요. 관계 맺기를 싫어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또 좀 더 나아가서 요즘에는 7포 세대라는 말도 나왔어요. 이 다섯 가지에다가 두 가지가 더 얹어졌는데 뭘까요? 들어보셨죠? 꿈을 포기하고 희망도 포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 사이에 헬조선이라고 하고 흑수저란 말이, 금수저, 흑주서, 수저란 말이 등장할 만큼 극심한 혼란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거 아세요? OECD 국가 가운데서 노동시간이 가장 긴 나라 가운데 하나가 우리나라래요. 그런데 노동시간도 많고 나름대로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OECD 국가 가운데 행복지수를 물어보니까 거의 꼴찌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1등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자살률. 청소년 자살률. 그리고 청소년들 아동의 행복지수도 거의 바닥 수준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주일 학생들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 대답 잘하는 사람은 목사님이 10파운드 줄 수 있어요. <laughs> 자, 잘해야 돼. 그러니까. 아, 나는 진짜 불행하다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나는 진짜 불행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나? 어떻게 말해야 되나? 아, 돈 받으려고 불행하다고 하면 안 돼. 아, 너희 아빠가 목사님이잖아. 돈 때문에 양심 팔면 안 돼. 자, 그러면 나는 정말 행복합니다. 손 들어보세요. 아, 그래요. 평균하고 평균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자, 손 내리세요. 이따가 손 열심히 든 사람은 정말 10파운드 줘야 되겠는데요.
예. 그래서 요즘에는 욜로족이란 단어도 생겨났죠. 그 뭔지 아시죠? 어차피 인생 그 희망도 없고 또 꿈도 없으니까 그냥 오늘 마음껏 즐기다 살자, 가자, 이런 삶이 나타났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오늘 이제 시편 127편 말씀을 읽었는데 여기 이 말씀에도 보면 두 가지 모습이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어찌 보면 이 짧은 시편 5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보면 빛과 어두움이 반복되는 것 같아요. 다른 시편 같아요. 그리고 사망과 생명을 대비시켜 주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어찌 보면 헛됨을 노래, 앞에 부분은 지금 1절부터 2절 앞부분에서는 헛됨을 노래하고 있어요. 허망하다. 그런데 뒷부분에는 행복한 삶을 노래하고 있어요. 이 두 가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왜 어떤 사람은 똑같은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이렇게 행복하다고 말하는 아이들이 있고, 우리도 통장에는 돈이 없어도 늘 주님 때문에 늘 행복하고 세상에 나보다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을까라고 늘 감사하며 살 수 있을까요? 그 비결이 어디 있을까요? 그런 것들이 이 말씀 안에 담겨져 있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거는 다음 세대가 있었을 때, 미래가 있었을 때, 또 이곳에서 1절부터 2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헛되며 헛되도다, 헛되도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시편은. 이 헛됨이라고 하는, 헛되다라고 하는 말은 샤우라고 하는 말인데, 이거는 공허하다, 그리고 허무하다, 텅 비어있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왜 우리는 여기 2절 보면 너희가 일찍 일어나서 늦게 먹으며 늦게 누우며 열심히 일을 해요. 수고의 떡을 먹어요. 수고란 말 대신에 여기다가 염려의 떡을 먹고 근심하면서 열심히 합니다마는 그것도 헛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뒷부분에 보면 복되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자, 2절 뒷부분부터 5절까지요. 우리 주일 학생들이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예, 완전히 다르죠? 앞에서는 헛되다, 헛되도다, 헛되도다 였는데 여기는 복되도다. 이 복이란 말은 행복하다는 거예요. 너무 행복에 겨워서 잠을 자는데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니까 너무 평안한 마음을 표현해 준 거예요. 안식 있는 마음을 표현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다음 세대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신 앞에서는 뭐라고 말씀했어요? 그 집, 하나님께서 그 집을 세워주지 않으면, 집은 가정이에요. 공동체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을 지켜주지 않으면 아무리 내가 혼자 내 성을 지켜보려고 우리 가정을 지켜보려고 해도 그 헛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차이가 어디에 있어요? 여기에 분기점을 나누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과 함께할 때 놀라운 행복한 마음이 그리고 안식의 마음이 솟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다 보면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솔로몬이 인생 가운데서 가장 많은 것을 부귀영화를 누려봤어요. 다 가져보았는데 나중에 헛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마침내 그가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다 보니까 이게 진짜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어주시고 나의 구주가 되어주시고 그분과 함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여기 보니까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라고 말씀했어요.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맺고 그분과 함께 늘 가까이에 동행하면서 그분과 함께 살아갈 때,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는 아무 것을 다 해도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라고 말하는 건데, 하나님과 함께 살면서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과 함께 조용히 동행할 때는 하나님께서 잠을 주신대요. 여기 다른 성경 번역에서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잠잘 때에도 복을 주신다, 잠잘 때에도 말씀하신다, 이렇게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놀라운지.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요란한데도 당신의 마음은 그렇게 평안할 수 있습니까? 예, 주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씻어주시고 나는 그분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로 오늘 조용히 주님과 함께 살아가다 보면 오늘도 감사하고 또 내일도 감사하고 미래도, 우리는 영원한 생명 안에서 오늘 살기 때문에 미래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감사하며 찬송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하는 삶, 주님과 함께 걷는 이 삶이 우리 가운데 복되다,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가정의 달이잖아요. 주님을 모신 가정은 Home sweet home, 가장 달콤한 즐거운 나의 집이에요. 그런데 주님 없는 삶은 살아보세요. 나중에 다 후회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말할 때 그건 집구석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laughs> 자, 근데 제가 늘 평상시 찬송가 외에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Home Sweet Home이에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있고 하니까 제가 한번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곳에서는 나로라 하여도 내 쉴 곳은 작은 집 내 집뿐이리. 줄여서 오 사랑 나의 집 즐거운 나의 벗집 내 집뿐이리. 이렇게 <laughs> 예, 아이, 반응이 좋네요. 다시 해야 되겠네요. <laughs> 예의가 있으신 분들이세요. 예, 예의가 있으셔가지고 앵콜도 해주시고. 예, 그래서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새롭게 맺어가고, 이제 우리가 이 교회도 한 공동체, 한 큰 가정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가정도 이렇게 주님을 모시고, 때로는 자녀들 다 떠나가고, 우리도 자녀들이 떠나갔어요. 아내하고 둘이 살아 요즘에는요. 근데 그것도 또 나름대로 의미가 있고 행복하더라고요. 왜요? 주님 모시고 사니까. 주님 모시고 살아가는 아름다운 공동체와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독특한 말씀을 하세요. 다음 세대인 자녀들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가정은 엄마 아빠가 있고 자녀들이 있는 거예요. 자녀들이 많으면 그 많은 자녀들 때문에 어떻게 하다고 말씀하세요? 그 가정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3절 말씀을 우리 주일 학생들 다시 한번 3절 말씀만 읽어보시죠. 3 써 있죠? 보라, 시작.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예, 우리 자녀들은 뭐라고요? 여호와의 기업이다, 이렇게 했어요. 이 말은 여호와의 산업이다, 또 여호와의 소유다, 하나님의 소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내가 낳고 내가 길렀다고 해서 자녀가 내 소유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녀를 내게 맡겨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해라고 날 보내주신 거예요. 제가 저의 인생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서 가장 아름다운 선택을 잘한 것이 하나 있는데 우리 자녀들을 adopt한 거예요. 그런데 이 두 자녀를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이 두 자녀를 안고 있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의 이 두 자녀들 너무 사랑한다. 그래서 너한테 맡겨줬다. 맡긴다. 그런 마음의 내면의 음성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음성을 들었을 때 얼마나 감동했는지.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필요해서 adopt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 안에서 창세전부터 이 아이들을 만날 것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내게 맡겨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양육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모님들 계시는데 자녀들은 여호와의 소유예요. 하나님의 소유예요. 하나님의 생명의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그 생명의 주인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나를 통해서 이 아이들의 놀라운 다음 세대의 삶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연애도 안 하고 결혼도 안 하고 자녀도 안 낳겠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워도 연애하고 결혼하고 그리고 아이고 내가 어떻게 지하 단칸방에서 살 수 있단 말인가. 우리도 그렇게 시작했어요. 옛날에 다. 그 옛날 얘기니까 아니에요. 할 수 있습니다. 다 넉넉하게 이겨갈 은혜달이 있을 줄 압니다. 그리고 태의 열매는 그것도 자식을 말하는 거죠. 태의 열매는 그의 뭐라고요? 상급이래요. 이 상급이라고 하는 말은 정당한 보수, 대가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우리에게 있는 이 수많은 자녀들, 이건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상급이래요. 아멘. 그리고 가장 큰 선물이고, 그리고 가장 빛나는 유산이에요. 그러니까 전통에 우리 주일학교가 요즘에 아이들이 좀 많이 늘었죠. 그래서 30명 가까이 돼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많은 자녀들이 다음 세대가 있는 거잖아요, 우리 교회가요. 이 아이들이 다음 세대의 삶을 살아갈 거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한지. 자, 어른들이 한번 4절을 한번 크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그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예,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갈 때 여기 보니까 그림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어떤 장군이 뒤에 화살통, 이 전통이에요. 전통에 화살이 많은 사람은 복이 있대요. 그래서 부모는 때로는 장수 같은 자가 돼서 하나님이 이 크로노스 시간 위에 이 아이들을 향하신 목표와 계획이 있단 말이에요. 그 목표와 계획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고 키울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을 주신 거예요. 아이들이 막 떠들면 나는 옛날에 어떻게 아이들을 키웠을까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귀찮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곧 지나가요. 얼마 있으면 아유, 이거 더 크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할 때가 부모들의 마음이 참 많잖아요. 예, 그래서 이 부모들의 이 격려를 받고 사랑을 받고 우리 교회 공동체의 사랑과 받아서 이들이 마침내 하나님의 목적하신 그 목적의 그 표대를 향해서 다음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는 아름다운 세대인 줄로 믿습니다. 너무 존귀한 세대예요, 이 아이들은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우리가 더 많이 품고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어느 집에 심방을 갔는데요. 아이들이 테이블에 있는데 달박, 죄송합니다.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8명이 앉아 있어요. <laughs> 근데 그 엄마 되시는 분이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아, 아이들이 좀 작아 보이죠? 이런 뜻으로 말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8명이. 근데 이름도 다 달라요. 한번 불러볼까요? 네. 서희, 마라나타, 예은이, 예진이, 파루시에, 여엘이, 태양이, 파루시아. 그 다음에 뭐예요? 태양이 다음에 뭐예요? 온유, 로이. 아이고, 이것도 어려워요. 제가 구남매거든요. 구남매 막내인데 우리 집은 그래도 다 원자 돌리며. 죄송합니다, 형님들. 장원이, 석원이, 정원이, 기원이, 여자들도 다 선원이, 하도 이름을 안 불러봐서 잘 모르겠네. 원님이 원예 막 그러거든요. 희한하잖아요, 이름이. 딱 한 사람만 원자 돌림이 아니에요. 그래도 이오기 쉽다고요. 저는 창원이에요. 근데 신창원은 아니고 이창원이에요. 근데 여기 집은 아이들도 다 다른데, 아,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복덩어리구나. 전통에 화살이 그냥 8개가 있잖아요. 은지 선생님 지금 3명인데 약이에요. <laughs> 우리 어머님이 저를 47에 낳으셨단 말이에요. 안 낳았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요. 큰일 났죠. <laughs> 그러니까 많이 전통에 가득 있는 것. 우리 자녀가 우리 교회에 많은 것도 축복이고 가정 안에 자녀가 많은 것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성경 말씀이에요. 그러면 자녀들이 많으면 뭐라고 말씀했어요? 마지막 절 말씀이죠. 자, 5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다음 세대가 있으면 대한민국이 수치를 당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절벽이에요. 우리나라는 지금. 큰일이에요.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우린 다음 세대가 있잖아요. 학생부도 있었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치 않는다 이렇게 됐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옛날에는요 법관도 없었고 이런 제도가 없었어요. 고대 사회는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 성문 앞에 가가지고 장로들도 모이고 각 가정별로 모이는 거예요. 모여서 서로 담판을 짓는 거예요. 말로 하는데 자녀들이 많으면 <laughs> 이게 이거 거수로 하면 얼마든지 이길 수 있잖아요. 그 부끄러움 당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걸 생각하면서 말씀을 들으시면 돼요. 자녀가 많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다음 세대가 있고 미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수와 담판할 때, 우리의 원수는 뭐예요? 사단 마귀. 앞으로 세상이 점점 악해져 가고 점점 어려워져 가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승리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다음 세대가, 축복의 세대가 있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담판할 때에 뭘로 해요? 이 담판이라고 한 단어는 우리말로는 담판이라고 썼는데요. 제가 원어를 보니까 다바르, 다바르 많이 들어보셨죠? 다바르가 뭐예요? 말씀이에요. 말로서 싸우는데 우리가 전신갑주 영적 전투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예요? 말씀의 검 곧 하나님의 검 곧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뭐를 가지라? 말씀을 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이 지금 여기서 와서 말씀을 외웠잖아요. 너무 귀한 거예요. 저 말씀을 외우면서 고백하면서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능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의 사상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의 삶의 실제가 되면 저들은 다음 세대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룰 놀라운 세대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모들은, 선생님들은 이 자녀들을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하셔야 돼요. 아멘. 자, 신명기 6장 7절. 자, 이게 마지막 절 말씀이에요. 우리 주일 학생들 이제 이것만 하면 끝나니까 크게 한번 해보세요. 제일 크게 하는 사람 오늘 10파운드 드리겠습니다. 자, 시작.
예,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잘하셨습니다. 박수해드리겠습니다. 다 열심히 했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한테 다 10파운드씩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laughs> 감사합니다. 예, 여기 뭐라고 말씀하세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 앞에는 하나님 말씀이 나오는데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요? 부지런히 가르치라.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집에 앉아서 식탁 안에 있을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주고, 그리고 길을 갈 때도 다른 뭐 이런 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로 대화하고 토론하고, 누워서 잠자기 전에도 자녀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 읽고 같이 나눠보기도 하고, 일어날 때도 얘야 오늘 하나님 말씀 한 절 읽고 가야지 하고 하게 하고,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 강론하단 말은 가르치란 말과 같은 말이에요. 근데 이 말씀도 여기도 말씀이 뭐예요? 다바르, 다바르 같은 말이에요. 이 다바르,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잘 가르치면, 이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잘 무장하면 이 아이들이 다음 세대 나아가서 이 화살이 돼가지고 어둠을 물리치고 세상에 나가서 빛을 드러내고, 그리고 세상의 소금 같은 역할들을 하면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하나님의 데스티니를 이루는 아름다운 자녀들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선생님들 너무너무 수고 많으시고, 각 가정 안에서도 자녀들을 이렇게 늘 양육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해서 탁월한 세대, 영광스러운 세대대로 자라가는, 그리고 우리 모든 가정이 그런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